여러분은 바다를 표현하는 순 우리말이 많다는 것을 아시나요? 여울, 너울, 궁리, 물마루 등 많은 표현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아는 너울은 바다의 사나운 물결을 뜻합니다. 더위가 한창인 여름, 저는 가슴속까지 후련하게 해주는 바다를 보러 삼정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아름다운 색의 파도가 넘실거리는 바다를 눈으로 바라보고 귀로 들으면 머릿속이 시원해지고 황홀한 기분마저 듭니다. 바다를 가만히 보면 평소에는 잔잔한 물결에 위험해 보이지 않지만 가끔 배를 삼킬 듯한 파도를 보면 나의 삶에 느닷없이 밀려드는 온갖 시련들을 연상하게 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주실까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어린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고난을 주시고 그 고난을 통하여 나를 더욱 강하고 굳세게 만드십니다. 저는 이것을 깨닫고 나니 힘들고 다 포기하고 싶다가도 감사한 마음이 들더군요. 사랑이라는 건 다양한 형태가 있지만 어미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하늘의 제왕으로 양육하기 위해서 절벽에서 몇 번이고 떨어뜨리는 시련을 주듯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더 온전하고 강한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이런 상황을 주셨구나 하는 깨달음이 듭니다. 가끔 신앙을 하다 보면 힘든 일들이 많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신 적 있으신가요? 또 내가 힘들 때 힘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이 있으신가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땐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기도드리고 생각나는 그 사람에게 연락 한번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에도 좋은 풍경과 함께 마음 나눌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